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지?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하니까 y는 마이너스 사인 삼 엑스 플러스 일. x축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켰으니까 x 대신에 x 빼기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지?
네.
세 배의 x 빼기 이분의 파이. 그 식이 요거랑 같대. 그럼 얘는 코사인 뭐랑 같겠어?
아, 그거 두 개 더해서 구십?
음. 그치. 구십 도가 되면 값이 같지?
네.
그 이용하면은 얼마인지 알겠지?
아,
마이너스 코사인 뭐랑 같겠어요? 요, 요 x 빼기 이분의 파이잖아.
X. 아니지.
코사인 삼 엑스겠지 뭐.
맞아요. 어, 근데,
음.
음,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음. 요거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사인 삼 엑스 빼기 이분의 삼 파이지.
음,
이렇게. 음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사 파이. 각끼리 더하면은 이분의 파이 되지? 얘하고 얘를 더하면 지금 이분의 파이잖아.
이분의 무슨 파이였어요?
응? 마이너스 사인 삼 엑스 빼기 이분의 삼 파이잖아 지금, 그치?
네.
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사 파이. 이렇게 좀 더했을 때 파이 되지?
네.
이분의 파이 되지? 그러니까 얘, 얘랑 같은 거야 지금.
음, 음,
근데 얘는 이 파이니까 지워도 되지?
이 파이요?
응.
아, 네.
이 파이 주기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도는 거잖아.
아, 네.
어. 그럼 요거랑 같은 거야. 근데 코사인은 마이너스 뱉어내지 못하고 그냥 먹으니까 얘는 그냥 마이너스 코사인 삼 엑스랑 같은 거지.
음, 음,
그럼 뒤에 플러스 일 있고, 음, A하고 B는 마이너스 일, 그래 더하면 영이지.